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이걸 제가 사다가 말았거든요. 그러니까 사! 부리라.
자, 자, 아우, 아, 오, 진짜로 오늘!
하나 더 사. 사라.
어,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응? 아니.
치유에 물약 먹고.
이거 일단 팔아. 병원버섯 둘 다 팔아.
뭐.
부리라.
근데 오늘은, 오늘은 과연 어떤 데로 갈지!
목화는 필요하니까.
두둔, 두둔. 그러니까 이거 그 섬 구매했잖아. 그거 써야 돼, 하거든? 에메랄드 왜 있어? 잠깐만요.
너바리.
근데 벌레 구덩이라는 보스가 있어. 어, 깜짝이야. 어? 이건 뭐죠? 오, 이런 게 있네요. 한번 박수 한번 쳐볼까요?
응?
작은 데서. 박수! 이런 게 있네요.
이거 캐봐요. 예.
다음은 이거.
모르겠다.
이게 우는 건가 봐요.
나
이게 점프! 하이 아닌가? 안지기.
일단 배는 보호대로 했어. 근데 이거 넣을 곳이 필요하네.
오, 뭉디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이런 거 있고요.
음,
다음은 붕어, 아니, 승리인가?
대, 작.
승리인가 봐요. 다음은 하이! 입니다. 자, 다시 하도록 하냐. <laughs> 다시라니. 음, 다음 세계로 넘어가야 돼. 무조건. 무조건 그 두 포탈을. 어, 작업대 투! 완성.
우리도
어딨어? 나 죽고 올게. 아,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작업대에서 지금 공수대다
아, 깜짝이야. 우와! 이런 애도 있어! 이게 말이 빠질 뻔했어.
상자 하나,
이런 함정의 속단.
하나,
음, 제도 테이블 만들어.
개, 셋.
저기요! 상자 만들 때가 아니라고!
어, 배낭에 쳤다.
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아, 해, 할로우 키는 거.
자, 모카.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다.
부리르.
넘어간다! 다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달리기.
아부.
어, 없어? 없어? 도망갔냐? 내가 어떻게 센 줄 알고. 어쨌든, 이 편입니다.
돌려놓을게요.
자, 야, 야, 오늘 뭐해? 야, 나 무기 안 될 거. 잠깐만 맞을게. 예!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여러분들은 말이 돼요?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했어? 내라고 했지. 내라고 했지. 아니, 내라고 했어. 이러면 되지.
말리냐?
석탄이다! 어, 석탄!
말려.
야, 석탄이.
말려버려. 어? 말려버려.
석탄 말하자, 좀!
단. 나 일곱 개 있는데.
석탄. 아, 그래? 우주에서 구하는 건데, 어떻게 또.
어, 이거, 음, 사, 되는데.
일 렙 아니지, 그거. 일 렙 아니지.
저 십사 렙인데요?
아하하하, 아하하하. 그렇군.
팔아. 버리기. 이거, 아까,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팔.
이거 사야 돼요?
아니요? 어, 네!
합니다.
나 두 개 있어요.
두 개 써야 돼?
이거 알아? 응, 이거 알아? 무슨,
봐봐요. 평상시 사람들은 흙 쌓고 올라가지 않습니다. 고수는 뭐냐? 이거.
무슨은 그냥
고수는
가는 길만 따라간다.
저기.
가는 길만 따라간다. 이 말입니다. 아니, 저는 계단으로 가고 있잖아요. 봐봐요. 흙 쌓고 가고.
웅지야와
길이 있는. 자, 약 하나.
운대와
야, 어떻게 넘어갔어? 간다. 야, 분노 나 필요해.
이게 좋아.
나 분노 필요해. 나 분노 좀 주면 안 돼?
오사이 또빠니
아니요?
분노 제가 쓸 거예요.
아, 위에 가야 돼. 저기 위에.
여기.
쟤네 죽이러 가야 돼, 쟤네. 아, 떨어져 버렸어.
뭘 떨어져? 아니, 뭘 왜 떨어져?
근데 삼 편에서는 저 혼자 할걸요, 아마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도 할 거예요.
아, 맞다.
Pero asamtisira.
혼자 할 수 있었는데. 아니, 호, 아니, 자기가 말하려고 하면, 내가 말하려고 하면, 자기가 혼자서만 하려고 해. <laughs> 진짜 웃긴 게. 아, 어! 레시피다!
저 이거 아까 훔쳐왔는데 버리.
버려.
부려, 버리기.
자, 근데 다음 포탈으로 오늘 넘어갈 수 있을까요? 과연.
저는 녹화는 저번에 그 커비, 커비 있죠, 커비. 커비도 했었잖아, 커비. 커비 기억나시죠?
아무도 몰라요.
아, 마리오도 미나랑 했었죠, 그쵸? 네, 맞아요.
하지만 다른 거는 한 번도 못 해봤어요.
맞아요.
네? 네?
뭐? 아, 다른 거 해봤지? 갑시다. 빨리. 아, 진짜 분노인 상태로 죽어야 한다니까?
분노인 상태로 죽였어.
제가 쓰러질게요. 아무튼 시작. 아, 아까 전에부터, 아까 전에부터 시작했는데?
뭔 소리 이미 시작했어요. 또 시작함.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지? 포탈을 만들어야 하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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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무튼 아니, 애들을 싹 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탈도 꼭! 포탈 조각 있잖아, 지금. 포탈 조각 있으면서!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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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몰라요. 아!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마네킹이다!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내가 언제 쓰기 방, 아니, 아, 계속 얘기할 때가 와리가, 와리가, 와리가 가지면 사람들이 이걸 와리가리해서 이렇게 떨어질걸? 아마도?
또빠기 오 장가.
아, 이렇게 해야지.
역시.
와리가리.
역시. 너무 이상하시군요.
됐어.
어떻게 이거 하나만 주실 수가 있죠?
에?
이거 어떻게 이걸 하나만 주실 수 있죠?
어, 랜턴이다!
Zino, Nemeshi loco.
저는 엄청 열심히 했는데요. 어떻게 이거 하나만 주실 수가 있죠?
잘했어. 어?
뭐라고?
아니, 아니.
난 이렇게 이 모양으로 만들었죠.
뭔가 알아? 나 지금 마네킹이랑 할 일을 안 하고 있어. 아, 거울을. 아무, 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어요. 어, 무슨 느낌? 뭐라고? 어, 무슨 느낌이 나서. 어? 맛있어?
이거 웃겨.
아까 곱창 먹어가지고. 맛있, 뭐라, 뭐라고 했어? 맛있어!
와두두 댐댐.
얘는 뭐야? 처음 보는
관이 관이 번두두 철.
호, 호.
오! 오! 여기요, 여기 집 좀 넓혀드렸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laughs>
설정에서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이, 아, 아, 잠깐만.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야 합니다.
막다보리, 바다보리.
아니었어! 자, 다시 할게요.
또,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겠습니다.
싶었는데. 급식장 썩비.
그러니까 이거 조정을 해보세요. 진짜 조정이 진짜 안 보고도 어려워요. 고수라도 어려워. 이거 세 개만 하면 밑에 가서 마, 잠깐만. 너 돈 이만큼 있어.
어.
나 뭐라 못했어.
먹고 싶다는 게 아니고 빨리 가지고 싶다는 소리.
저기 먹고 싶다.
너 많이 먹고 싶.
참. 아, 아까 먹었잖아.
나 안 먹었어. 나만 안 먹었어.
아, 그렇구나. 호효이, 호효이. 자, 아무튼 악당들을 잡으러 가봅니다. 어, 무서워. 어! 내 흙이 지금 일곱 개인데 이게 가능은 해? 어? 그럴싸하다고?
저는 이제 흙을 모으러 갑니다. 바로 어디로?
자, 이제 갔다!
여기로.
오, 갔습니다.
전 이제 광,
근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광질?
광주이, 주이, 광,
여긴
인신술!
이거는 항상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아무데나 막 하면 뭐가 나온다.
안 된다.
이거 봐봐요. 상자 부숴버렸어.
야, 내가 한 번에 죽는다고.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상자를 부숴버렸어요.
당연하지, 내가 이겨버리는 거야. 무기만 바꿨으면.
나는 무슨 막
센 척하고 있어. 내가 전사 했으면 진짜 전사로 캐릭터 바꿔볼까?
어? 나 지금 전사가 팔, 팔십, 아니, 삼십 레벨이야.
아니야.
육 렙이야, 내가 지금.
우, 만약에 저희가 한 삼십 레벨 만렙이어서 더 못 올리거든요? 근데 우리 진짜 레벨로 따 삼십 레벨 아니었으면 우리 진짜 팔십 레벨, 팔십 레벨 정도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한 편에서 전사로 플레이. 왠지 아세요? 한번 보여줄게.
나도 그럼 마법사로 플레이.
내가 한번 보여줄게. 내 우주세계 딱 들어가서 세 개의 한 번에 잡아버려.
그러면은
지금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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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하고 바로 물약 하고 이쪽으로 바로 하고 이렇게 두 개 먹고 두 개 해주고 먹고 해주고 됐어.
피 주고
이렇게 하면 됐어. 이렇게 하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 흙이 벌써 다섯 개가 다 찼네.
내 우두머리 어딨어? 너네 우두머리 어딨어? 머리를.
<laughs> 똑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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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까.
야, 이거 안 쓸 거야? 야, 저거 안 쓸 거야, 저거? 이거, 이거 안 쓸 거야, 이거? 안 쓸 거지. 안 쓸 거지.
머리가
어, 뭐야, <laughs> 머리를 뭐.
머리가 똑같잖아.
나는 김밥도 한참 먹어가지고 밥은 먹으면서 먹을수록 탱탱해지면서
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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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단백질
이게 다 키로 올라가는 겁니다. 키가 안 큰다.
아! 는 걸로 확인이 되었다. <laughs> 근데 단백질이 더 필요한 거야.
근데 내가 보더니 이쪽에,
탄수화물 그리고 여러분 절대 먹지 마세요. 절대.
야, 내가 말하고 있잖아. 자, 이쪽에 중요한 게, 봐봐, 이쪽 올라가주세요. 이쪽에 비밀의 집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지?
Masurela.
그게 뭐지? 바로 이겁니다.
제가 한번 죽여볼게요.
바로 이거입니다. 이 집이 아니, 아니, 너무 맛있어.
죽일 때까지 계속 튀어요.
자, 우두머리 기다리라게 복수할 시간이야. 나 우두머리로 복수할 거.
아!
한 명만.
인간 피했을 아, 내가 더 빨리 죽었어. 다시 우두머리 이거 피할 거야. 뭐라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방향이 새, 아, 이상하게 됐어요. 이러면 이쪽으로 가잖아. 내가 이쪽으로 했다니까? 아, 이쪽으로 했다니까? 근데 이쪽으로 돼. 진짜 이상해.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반대로 돼. 방향이 이상해요. 야, 이거 좋은 거다. 야, 이거 죽으면 좋은 거다. 자, 잠깐만 피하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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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이거 두 개 나오죠? 그러면 이제 다른 세계로 갈 수 있어요. 진짜요. 봐봐요. 이제 세 개잖아요.
이 죽어봐요.
왜요? 아, 알겠어요. 어딘지 알려주세요. 포탈 그 아까 세 개 꽂은 거 어디야?
네, 이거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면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가. 근데 보스키를 먼저 얻어야 돼.
일단은 앞으로 오세요. 아니 왜 글로 오세요? 앞으로 오셔야죠.
앞으로 오고 있어요.
아니 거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쭉 오셔야 돼요.
쭉 오겠습니다. 이렇게. 쏙 이쪽으로 빠지고! <gasps> 심장 튀어나올 뻔했어요. 뭐라고? 내가 이거 동영상 보가지고 다 알릴 거야. 아! 한번 알려볼 거야. 동영상 봐가지고.
아,
어? 다 볼 거야.
저기
오케이. 오케이, 매직. 야, 이제 근데 진짜 보스키 얻어야 한다. 내가 옛날에 보기에는 보스키가 이쪽에 있거든.
돈만 깎여.
야, 정답이야!
돈만 깎여요.
야, 보스키 얻을 수 있어.
제가 찾았잖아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뭔 소리예요?
근데 포탈을 다 모으지 말고 그냥 먼저 보스를 하고,
제가 찾았. 아, 제가 세 개 먼저 꽂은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마지막에 그 세 개 깨고 마지막인지 아는 친구들 많아요. 근데 그쪽에서 다 모을 거입니다. 우주 세계에서는 다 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쪽에서
비밀 노래? 비밀 노래?
어, 오늘은 오늘은 벌레 구덩이 보스를 깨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어려운데? 포탈나이츠 내가 해봤는데 삼 편에서 아주 그냥 세계 끝 이렇게 해버린다. 짠! 자고 있네요.
조키.
자, 밑, 야, 쟤 뭐야? 야, 뭐야? 아무튼 밑으로 어? 잠깐만. 나 죽을게. 나 죽고 있어. 어, 이거 내 거! 저주의 크리스 저주에 들어가네. 저쪽 밑으로 빠지면 안 되고요. 저는 죽어야 돼요. 전 죽을 거야. 이제 밑으로 떨어져! 떨어져라! 그러니까 아무튼 죽어야 돼. 왠지 아세요?
이차.
자, 오늘 두 번째 보스 잘하면 깰 수 있겠다. 바로 거의 끝나는 거고. 아, 내가 봤는데 진짜 게 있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어디야? 이쪽으로 가? 어디야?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야, 이제 길이 없어. 어디야? 저기 있구나. 응. 사람들이 이런 적은 있습니다. 언제는 이제 그 세계 끝에서 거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퀘스트가 몰려.
근데 그거 껴봐. 낄 수 있어.
나도 이건 깰 수 있어요.
지금은 못 껴. 아, 낄 수 있구나.
호호호.
근데 켜, 퀘스트 받아야 돼. 그래야지 또 다른 거 받지.
이차. 아치노 다조치캄 타키타파 타테컴. 조키 조차챔.
근데 뭐 세계 끝 끝나고 그 세계 끝 끝나고 모험 그리고 다 포탈 다 찾았다고 끝나는 건 아니고요.
타초네조. 이차.
하드보스도 할 겁니다. 그리고 아이템도 많이 구하고, 네, 세계의 끝이 끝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지? 세계의 끝이 앞에가 있습니다. 게이트랑 다음에 포탈나이츠의 성지라는 곳이
일단은 갈게요.
어딜 가? 아, 벌써 포탈 찾았어?
오아시스 삼.
오아시스? 어?
노노노노노노.
다음 소원서.
맛있어? 근데 우리 참치성에서 오늘 끝낼 거예요.
삼세 성제이요.
그러니까 벌레 구덩이 깨고 삼재 성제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세 성제도. 여기 아주 조금만요. 그러면 여기는 저희가 개인 공간으로 꾸미도록 할게요.
네, 그러고 다음 섬 보여주세요.
자,
근데 이건 뭐죠?
다음 섬에 가보죠. 여기. 근데 그거 많이 하면 아픕니다.
아니에요, 그거 저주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거예요. 자, 다음 섬 미아이는 완전 사각형, 그 다음에 오아시스.
오아시스 방금 갔었어요.
그래요? 아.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하드보스의 피.
그러면은 저희가
고대 자기 말만 들어.
아 그럼 말 먼저 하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크리스탈 같은 에너지 크리스탈, 하드보스 깨고 에너지 크리스탈 같은 것도 깨고 아, 깨고 아니, 얻고, 그리고 뭐 세계 끝 공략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은 무슨 아...
안녕입니까? 저희가 그러면은 한 사 편에 저기 꾸며보도록 할게요. 꾸며보도록 할게요. 숲 말고 아버님 초원 주세요.
근데 이쪽은 몇 화까지 있냐면 오십 화까지 있나? 아닌가?
몇 판까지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정답은 바로바로 이십 화까지 있습니다. 이십 화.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아니요. 벌레구덩이 잡아야죠.
아, 아, 음,
벌레구덩이 잡아야죠. 뭐 하는 거예요? 네, 제가 갔습니다. 저 이건 뭐야, 이거? 아, 안녕.
찡이요.
안녕, 노래. 아니, 근데 저는 진짜로 처음에 보는 거예요. 사마 오늘 할까? 사마 오늘 할까, 진짜? 오늘 하면은 오늘 볼 수 있는 거야.
또잉?
진짜 재밌어. 근데 장난이야. 다음 날에 볼 수 있어. 아니, 장난이야. 내일 모레 볼 수 있어.
반말하지 마.
아, 지원해줘.
응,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반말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야나나 피 잠 초야 가나토.
자, 욕은 안 하고, 욕은 안 하는 이세영 대상입니다.
조기 조차 참 조기.
자, 이쪽은 당연히 욕을 하면 안 되겠죠. 욕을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나쁜 사람이면은 그 유튜브를 보지 마세요. 욕하는 사람은.
뒤에 있는데 자꾸 그걸 못 찾네.
큰 걸 못 찾는다. 근데 이거 들키면 안 돼요. 그래서 뒤로 가야 돼.
버버버버버!
어, 맞아. 그거 쓰고 가면 된다고 했어. 신고가 없어요.
아니요. 저한테 무릎을 다 끌 거예요.
맞아요.
저한테 무릎 꿀 거라서 상관없어.
그럼 난 뒤로 갈래. 나한테는 공격할 거잖아. 어차피 나한테는 공격할 거잖아, 그치?
어허.
저요.
응?
야, 엄마가 가지고. 저요!
그 갑자기 먹방이 된. 갑자기 먹방이 된 포탈나이츠의 개그맨.
<laughs> 아, 그러지 마. 야, 내 위에 뭐야, 이거. 이게 뭐, 뭐야, 이거.
여러분, 대박입니다. 제가 지금 죽었거든요.
아.
근데 이거 지금 돼요. 와우, 일십 초 만, 일십 초, 아, 많이 안 참.
야, 이 녀석아! 우리 누나 자식이. 아, 난 갑옷이 없다, 야.
나는 죽어도 한다. 나는 방금 이걸 죽었거든? 살았어.
못 살았지.
아니, 내가 죽어서 사는 게 아니고, 죽어도 퀘스트는 한다.
근데, 이제 다음 포탈으로 이제 넘어가시죠.
이차 다 치워내지.
어, 바로 포탈 찾았습니다.
어, 키라, 아이, 키라, 아이, 어, 크라키.
<laughs> 크라키? 크라키.
키라키. 크라키, 크라키.
끼라. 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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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라. 애교를 부리자. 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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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라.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즘하고 오겠습니다.
야, 라고 하거나, 내 거라.
저 시즘하고 올게요.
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알바 들고 앉아.
잠시만요. 나오세요! 저 씻어볼 거예요.
휴. 그렇다면 저는, 저는 뭐하고, 하고.
우리 우리 동생 소개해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우리
아주 아주 귀여운 인형이지만.
갑자기 먼지에다가 쌓였습니다. 음, 귀여웠는데 원래는. 자, 이렇게 뭐야?
저기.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귀엽다고. 자, 그럼 집어치우고 <laughs> 집어치우고.
야, 당신 이리 와.
나?
잠시만요. 어, 됐나?
야, 그거라면 나도 못 보이지, 내가.
아. 어머야, 옥장까지.
자, 그럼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녹화는 종료.
그럼 삼 편에서 만나. 요!